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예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벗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셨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네. 남방불 집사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은 항상 희생을 통해 살아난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것, 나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욕, 부르심을 이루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을 아버지 우리 인생의 목적으로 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온전히 새롭게 하시, 온전히 새롭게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신 줄 알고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작합니다. 당시에 예수님께서 여리고 성안을 가로질러 가고 계셨습니다. 삭개오는 아주 키가 작고 돈이 많은 세리장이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었지만 군중들이 앞에 몰려 있었고 키가 작은 이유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애타는 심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 감, 무화과 나무, 돌 무화과 나무죠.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이르러 지나치시고 치시지 않으시고 삭개오를 보기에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집에 머무르겠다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삭개오는 내려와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기쁘게 영접하였고요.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자신을 전심으로 찾는 자들에게 만나주십니다.
아멘.
삭개오는 빨리 내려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이럴까 저럴까 하지 말고 않고 즉시 당장에 망설이지 않고 서둘러 내려왔습니다.
아멘.
그동안 삭개오는 세리, 세리 장으로서 부당한 세금 징수 때문에 주민들에게 멸시와 따돌림을 받고 있었고 떳떳하지 못한 삶 때문에 고통과 좌절감을 많이 맛보고 있었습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는 그 즉시 응답하여 내려와 어둠에서 빛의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아멘.
당시 예수님께서 이 죄인인 삭개오의 집에 머문다는 것은 예수님의 지위가 품격이 손상되고 삭개오의 행위가 정당화할 수 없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않고 삭개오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 것과 만일 부당하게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배로 갚아주겠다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멘.
그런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의 고백에서 그가 참으로 회개하였다 이렇게 확인하시고 오늘 그의 집에 구원이 성취되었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아멘.
삭개오는 개인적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닌 그의 집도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삭개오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격적으로 영접함으로써 구원의 눈부신 접촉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멘.
어, 삭개오는 생명의 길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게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된 것입니다.
아멘.
유대인들은 여전히 그를 배척하고 그가 가는 것을 보고 야유하며 배척했지만 예수님은 그를 새 이스라엘의 인원으로 일원으로 선포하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이 사건을 통해 당신이 죄인, 즉 잃어버린 자들을 찾, 찾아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멘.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근본적인 사명 또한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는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응답하는 자에게 구원이 임하며 그 구원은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회개의 아름다운 열매 또한 맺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삭개오는 자기에게 모으고 자기 안에 채우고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삭개오는 나눠주고 자기의, 자기의 재산조차 나눠주며 빼앗은 것을 나누어주는 삶으로 변화했습니다.
아멘.
초대교회 사도들이 주신, 주는 것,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것처럼 우리들도 가난한 이들을 돌보고 나누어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멘.
저도 이런 사모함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날려 나아갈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사 듣게 하시고 이 자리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제단에 속하져 있는 영혼들 모두 그러한 심정을 가지고 나오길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전도사님들과 성도님들 또한 많이 어려움 가운데 놓여있지만 하나님께서 삭개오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러한 구원이 은혜가, 은혜가 충만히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심에 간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 저녁 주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주님의 전으로 모였사오니 저희 모두에게 지혜와 권능과 구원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마치는 순간이 오니 앞으로도 살아가는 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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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담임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수 나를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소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주 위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삭개오를 구원시킨 당신의 능력이 이 제단에 쏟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빈자리가 구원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는데 그런즉 심은 자가 물을 주고 주는 자가 아무것도 아니므로 오직 자라게 하는 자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 얼마 있으면 저희들이 추수감사절로 일 년의 농사진 거를 다 감사로 아버지께 드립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감사를 드리게 하고 물질로 드리게 하고 몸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기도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전도사님 이 말씀에 많이 은혜 받았습니다. 하나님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우리 전도사님의 길을 열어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는 저희들이 할 수 없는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앞으로 저희들이 가는 길도 시온의 대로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옵소서.
아멘.
저희 제단에 이렇게 암 환자들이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우리 송명 성도도 기억해 주시고 이수영 성도도 기억해 주시고 우리 조혜숙이, 민정이 엄마 우인숙 십일월 달에 이렇게 또 입원을 하고 이식을 금년 안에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수술인데 하나님이 지켜주고 저를 믿습니다. 우리 박미선 집사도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그 가정에 십자가가 있는 거 압니다. 기억해 주세요. 우리 박미선 집사가 눈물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 김은주 집사가 정말로 영적이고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 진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박정수 목사님 이제 십일월 삼일부터 항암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권수 전도사님 건강도 주님이 책임져 주셔야 됩니다. 주님 아실 줄 모릅니다.
아멘.
준수가 희수가 모두가 이제 사춘기에서 정말 요 고비를 잘 넘겨서 더 성숙한 자녀로 자라고 믿음의 자녀로 믿음의 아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남동구 집사에게도 더욱 능력 주고 영분별하면서 모든 것을 잘 하나님 대하듯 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
내 자식이 내가 낳았다고 내 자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낳았다고 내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늘 깨닫지 못해서 화를 내게 되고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식도 내 자식이 아니니까 하나님 맡아주실 거 저는 믿습니다.
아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예배에 축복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만세 전부터 대한민국을 사랑했고 창대 기도원교회를 세우려고 이천 년 세대에 이 부족한 딸을 택해 주셨던 거 주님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멀리서 기도하는 윤기전사나 진원전사 위에 함께해 주시고 이 제단을 위해서 헌금해주고 기도해주는 많은 지교회에서 섬기는 권사님들 기억해 주시고 집사님들 기억해 주셔서 어떠한 기도도 연합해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